중요한 게 뭐냐? 일 단 생존입니다.
두찌야,
삼체인들에게는 탈수라는 놀라운 이것에 대한 설명은 뒤에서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빨래 개잖아. 근데 네가 왜 거기에 그러고 앉아 있는 거야?
자, 그다음에 이 날개에 대해서 드라마 속 진청의 칠판 속에 언급된 시나리오들이 날개인데 어떤 시나리오로 이 문명이 고통을 받는가라는 겁니다.
일로 내려와. 일로 내려오세요. 일로 내려오세요. 여기 내려오세요.
혹한 화염, 질식이라는 것이 칠판에 적혀 있는데요.
아빠 빨래 개기 힘들잖아.
질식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드라마에서 설명되지 않습니다.
거기 앉아 있을 거야, 계속?
아마 대기가 사라진 상태가 될 겁니다.
응? 일로 와. 내려와.
이것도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지만 어, 어떻게 중력적인 어떤 이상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로 내려와. 일로 내려와.
그럼 우선 드라마 속 게임에 등장하는 시나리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 게임에 등장했던 것은 혹한입니다.
아빠 타올을 배에서 개고 있는데.
태양이 없는 상태 때문에 엄청나게 춥고 에너지가 존재하지 않겠죠.
어?
이 단계는 화염입니다. 세계
넌 아무래도 괜찮아?
굉장히 뜨거운 상태의 화염입니다.
응?
이 단계는 하충이라는 상태입니다.
<laughs>
세 개의 행성이 세 개의 태양이 행성에 미친 기조력은 모두 로쉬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첫 번째 태양은 행성의 가장 깊은 지질 구조를 뒤흔들었고, 두 번째 태양은 행성을 향해 직선으로 이어지는 대균열을 만들었으며, 세 번째 태양은 행성을 반토막냈습니다.
두찌야, 아빠 욕실에 타올 넣으러 가야 돼. 응? 일어나.
로쉬 한계는 작은 천체가 기조력에 붕괴하지 않고 큰 천체에 접근할 수 있는 한계 거리를 의미합니다. 거침없이 하이킥의 김병훈 감독님의 감자별 이공이삼 큐알 시리즈에 등장한 대사 중에 들어간 단어이기도 했죠.
일어나세요.
바로 로쉬 한계 이내로 갔기 때문에.
두찌도 타올 넣으러 가.